네, 3번입니다. 자, 세 개의 다항식이 있어요. A, B, C란 다항식에 대하여. 자, 다음을 구하여라. 다음을 이제 간단히 계산해라 라는 건데. 자, 얘들아, 이 상태로 얘네들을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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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집어넣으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 그래서 이 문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 맞습니다. 주어진 요 아이를 먼저 간단하게 해주셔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는 자, 소괄호부터 푸는 거 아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2를 분배 법칙 하고요. 그죠? 이렇게 분배 법칙 할 거지. 자, 그럼 마이너스 2a, 마이너스 2c 이렇게 되잖아. 자, 그러면 이제 중괄호 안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그 다음 괄호가 되니까 이 중괄호 안을 또 계산하게 되면은 자, 우리 알파벳 순서대로 적어볼까요? 마이너스 2a 플러스 b, 자, 그리고 플러스 c하고 마이너스 2c니까 마이너스 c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까지가 우리가 중괄호거든요. 자, 근데 중괄호 앞에 또 뭐가 있니? 마이너스가 있잖아요. 그리고 앞에 a가 있어요. 그죠? 자, 그럼 우리는 앞에서 자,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 요 아이들 다 부호가 바뀌어서 빠져나왔던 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마이너스 2a는 플러스 2a가 되고요. 플러스 b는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는 플러스 c로 빠져나오겠죠. 자, 그럼 마찬가지 또 동류항이 있어요. 그죠? 3a 마이너스 b 플러스 c 요렇게 정리를 한 다음에 요 a 자리에 자, 요 아이 넣고요. 자, b 자리에 요 아이 넣고요. 예, c 자리에 요 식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 대입을 한번 해보자고요. 이제 는 갈까요? 자, 그러면 a라는 다항식을 3배 해라. 요 사이 곱하기가 생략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요 아이들을 모두 3배를 해야 되기 때문에 여러분 괄호를 해주셔야 되겠죠. 자, a는요. x제곱 마이너스 xy 빼기 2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마이너스 b를 물었어요. 요 아이를 통째로 빼라라는 거니까 또 괄호 해줘야 되겠죠. x제곱 빼기 xy. 자, 그리고 플러스 c. 자, c는 요 아이를 그대로 더하는 거니까 요식 그대로 적어도 상관없겠죠. 왜냐하면 플러스 이렇게 괄호에서 얘네들 이렇게 집어넣을 거잖아. 근데 괄호 앞에 플러스일 때는 어떻게 빠져나온다고 했죠? 요 아이 그대로 빠져나온다고 했거든요. 그래서 얘들아 요 아이 그대로 적읍시다. 자, 그럼 마이너스 4x제곱 이렇게 되니까 요 플러스를 지워줘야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를 지우고 요 아이들은 그대로 적을게요. 자, 그래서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y 더하기 7y제곱. 자, 이제 분배 법칙 합시다. 3x제곱 마이너스 3xy 마이너스 6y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얘는 이제 분배 법칙을 해도 되고 아니면은 우리 괄호 앞에 마이너스가 있으면은 이 두 아이가 부호가 반대가 돼서 빠져나온다 했잖아요. 그러면 x제곱은 뭐로 빠져나와? 마이너스 x제곱으로 빠져나올 거고 마이너스 xy는 플러스 xy로 빠져나오겠죠.
자, 그리고 요 아이들은 이제 그대로 적겠습니다. 마이너스 4x제곱 플러스 2xy 더하기 7y제곱 이렇게 해서 동류항끼리 계산할 수 있겠지, 얘들아. 자, 이렇게 동류항입니다. 그죠? 보이시죠? 자, 요렇게 계산하게 되면은 자, 3x제곱 얘들아 이게 마이너스 5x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x제곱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동류항이 또 요렇게도 동류항입니다. 그죠? 마이너스 3 플러스 요 얘들아 여기 1이 생략되어 있어요. 자, 그럼 얘는 1하고 얘는 플러스 2 플러스 1이니까 3이잖아. 여기는 빼기 3이잖아요. 통째로 없어지네요. 자, 그리고 요렇게 둘이가 또 동류항입니다. 그죠? 자, 그래서 계산하게 되면은 1y제곱 1은 생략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다음과 같습니다.